다음은 심성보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2020년도 회장으로 당선되고 임명장도 받고 추인도 받은 심성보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안산시 축구협회가 2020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정말 밝고 환하고 즐거운 축구를 기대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계시는 우리 상임위원님을 비롯한 우리 임원님들, 그리고 각 지역에서 안산시 축구협회의 뿌리가 되시고 나무가 되시는 우리 단위축구 회장님들의 힘이 기대가 됩니다. 또한 옆에 계시는 우리 자문님들도 계시는데요. 자문님과 같이 2020년도가 우리 안산시 축구협회가 더 발전하고 활기 넘치는 그런 축구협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 역시 운동도 좀 하고 나름대로 그런 부분이 있고 또 부족한 부분도 있겠지만 축구인들이 찾아주는 어떤 곳이라도 여러분이 원하는 곳이라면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야 됩니다. 축구협회장이 이렇게 전에 연합회장도 이렇게 2년 했었습니다. 이번에 축구협회장을 또 다시 하게 되는데요. 해본 길이라 남들이 볼 때 가기 쉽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본 길이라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축구인들이 원하는, 축구인들이 시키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찾는 그 길에 제가 빛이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안산시 축구 발전을 위하여 또한 우리 축구 동호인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축구협회가 왜 존재하는 겁니까? 축구협회장이 왜 존재하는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 저는 답은 하나라고 봅니다. 봉사와 희생입니다. 우리 축구인들이 원하는 길이 있으면 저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옆에 계시는 우리 문기영 사무국장, 또 한신 전무이사, 우리 그 지실장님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축구협회 여러분들이 축구협회를 방문하고 전화를 하고 무엇인가를 원하는 곳에 항상 여러분들 옆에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면 두 손에 무거운 거 듣고 찾아가겠습니다. 앞으로 운동장 문제뿐만 아니고 대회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항상 소통하고 또 여러분들의 말씀을 경청을 해서 정말로 제가 시가 되든 체육회가 되든 제가 우리 축구들을 위해서 축구 동호인들이 원하는 길이 있으면 또한 그런 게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싸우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믿고 2020년도 희망찬 여러분들과 같이 아름다운 동행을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